Excuse me. Do you mind? Everywhere else is full.
Not at all. Oh, are you doing magic? Let's see then.
Hello, Harry.
Hi, Hagrid.
Right then, this way to the box. Come on then. Follow me.
Plenty of courage, I see. Not a bad mind either. There's talent. Oh, yes. Gryffindor!
This water into Rome.
Team 2, beat us.
Our job is to make sure
that a change of decoration is in order. Gryffindor wins the House Cup.
불 좀 꺼줄래? 내 회로 좀 보게.
Infinite RGB spectrum.
오늘 내 기분 이진수로 말할게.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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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is in clef. That passion is in clef. Green is in clef.
이 전자기학 내 머릿속에 다 담아질까?
RGB green the color. RGB.
하루라도 기계는 보고 싶지 않아.
Mix is in clef, mix is in clef. RGB mix the color.
알고 싶어. 21학번 새내기들.
Blue is in clef. RGB blue the clef.
그러고 봐. 전자내기.
RGB spectrum. Oh, perfect. RGB clef.
야, 너 요즘 어디에다 투자하냐?
나?
응.
전자이지.
엥? 전전에 투자해? 아, 차라리 기계에 투자하겠다.
야, 전기 없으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
아, 뭘 모르네. 야, 산업의 근간은 기계야. 너 투자 한번 봐라.
그래, 한번 보자.
아, 기계 오르나 했는데 왜 연이 하한가지? 미치겠네.
야, 전기 없으면 기가 돌아가겠어? 지금 내 말 들으라니까?
3년 후에 보자. 존버할 거야. 기다려봐봐.
그러니까 저희 제품은 이거인데. 어?
전기가 없으면 있으나 마난데 이렇게 계약을 어떻게 해요? 저는 계약 취소하겠습니다.
5 years later.
제발 한 번만 보세요. 저 꼭 갚을게요. 제발.
오늘 빌렸으면 제 시간에 갚아야지.
진짜 기계줄 샀다.
기계? 그거 완전 떡만큼 종목 아니야?
아, 제발 제발 딱지 안 돼요, 제발.
아, 더워. 그러니까 누가 기계줄 사래? 어?
킹갓 제네럴 첨단 전자에 샀어야 했는데 왜 기계 같은 잡주를 사가지고.
아, 역시 중앙은 전전이지.
중앙대 입학은 늘 설레게 하지. 내 꿈을 이뤄낼 것처럼 세상을 밝히는 전자전기처럼 내 꿈을 빛내보고 싶지.
전공교양 실험 넘어 장학금 F 향해 때론 F도 받겠지. 그 사람 너가 되지 말라고.
We are the 전전 Never gonna stay. 우리 함께 졸업할 때까지 모든 동기도 모든 선배도 항상 너를 응원해 줄 거야.
빛나지 않아도 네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은 빛날 테니. 계획을 세우고 강의를 들어도 어차피 벼락치기니까.
미팅 꽈팅 CC 연애 할 거라 생각하지. 하나 조언해주자면 그 생각대로는 안 될 것이야.
We are the 전전 Never gonna love. 그게 바로 공대생이니까. 기대는 없어. 버티고 버텨. 너는 결혼 전전과 할 테니 울지마 친구.
첨단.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